예, 아, 저는 꾸르실료 사무국의 주관으로 봉사하고 있는 권무수 프란체스코입니다. 오늘 이번 행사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더욱 빛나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아울러 니꼼수 방송 개국 일 주년을 맞이해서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모든 여러분들 신년을 맞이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에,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미 동북부 꾸르실료 사무국의 이번 신임 주관을 맡게 될 이재만 미카리입니다. 아, 이번에 아, weggomsoo 어, 방송국에서 어, 이렇게 미주 사회를 위해서 어, 개국하시고 일 주년이 되셨는데 에, 또 우리 캐톨릭 어, 모임에까지 와셔서 인터뷰해 주신 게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weggomsoo 방송이 우리 한인 사-, 미주 사회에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방송이 되기를 바라며, 어, 이번 또 많은 우리 그 꾸르실리스타들이 즐겁고 재밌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백운택 아우스팅 신부입니다. 저는 미 동북부 꾸르실료 운동 그리고 북미주 꾸르실료 운동 지도 신부입니다. 어, weggomsoo 일 주년을 맞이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이천십삼 년 꾸르실료 신년교례에 많은 신분들이 참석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신년교례에는 저희 꾸르실료 스타들이 서로 친목을 도모하고 또 신앙을 돈독히 하는 그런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는 정말 우리 모두 굳은 신앙과 함께 정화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저희들 꾸르실료 운동에 적극 참여해 주시고 협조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요한 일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필요한 부분만 읽겠습니다. 자녀 여러분, 말과 혀로 사랑하지 말고 행동으로 진리 안에서 사랑합시다. 그분의 계명은 이렇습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분의 아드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그분 안에 머무르고 그분께서도 그 사람 안에 머무르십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 안에 머무르신다는 것을 우리는 바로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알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권문수 주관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미 동북부 꾸르실료 사무국 이천십삼 년도 신년 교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예, 지도신부님인 백운대 어거스틴 신부님께서 환영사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앵무새하고 처녀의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예. 그, <clears throat> 이제 그 처녀가 집에를 가려면 항상 세븐일레븐 스토어를 돌아갔어야 돼요. 근데 거기 앞에 가면 앵무새가 한 마리 있네요, 앵무새가. 근데 하루는 이제 거기를 딱 도는데 앵무새가 아이 못생겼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전혀 정말 예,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런데 이제 앵무새가 그러니까 에이 그냥 농담으로 그랬겠지. 그러고 이제 지나간 거예요. 이제. 아 그래서 그 다음날 또 거기로 오는데 세븐일레븐 앞에 오는데 앵무새가 똑같은 앵무새가 거기 있는 거예요. 또 앵무새가 뭐라 그러냐면 거기 딱 보니까 아이 못생겼다 또 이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좀 화가 났어. 화가 났어도 앵무새니까 되게 화를 못 내고 그냥 간 거예요. 그냥 삼 일째 됐는데 또 거기를 지나가는데 앵무새가 또 그러는 거예요. 아이 못생겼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 처녀가 화가 났어. 화가 나가지고 가게 안에 들어가가지고 주인한테 컴플레인을 했어요. 아니 무슨 놈의 앵무새가 좋은 이야기를 해야지. 아 사람이 아니 못생겼어도 내가 아무리 못생겼어도 그렇게 못생긴 건 아닌데 아이 못생겼다 이러면 되냐고. 주인이 아, 너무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어요. 사과를 하고 <clears throat> 이제 그, 이제, 이제 처녀는 집으로 가는 거죠. 그런데 그 앵무새가 이제 그 주인한테 호되게 맞은 거야. 뒤지게 맞았어. 그 앵무새가 정말. 예. 아니, 여기 손님을, 너는 손님을 다 쫓으면 어떠냐고 손님을 부르라고 그래 놔뒀는데. 근데 이제 다음날 그 처녀가 또 그 가게 앞을 지나가는데, 아, 앵무새가 거기 딱 있는 거예요. 근데 앵무새가 아무 말을 안 해. 예. <laughs> 그래서 처녀가 이렇게 앵무새를 살짝 봤어요. 그러니까 앵무새가 그 처녀를 보면서, 어이, 알지? <laughs> 그, 정말 어, 오늘 이렇게 저희 신년교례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 어, 바쁘신 시간이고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웠는데도 불구하고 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희 꾸르실료, 특히 꾸르실료 무브먼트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듯이 교회의 정말 중요한 부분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backbone 같은 그런 사람들인데 교회 안에서 그래서 중요한 일들을 하고 계시는 분이시죠. 그런 여러분들에게 먼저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에, 그리고 이제 저희 지도신부로서 여러분들에게 청원하고 싶은 것은 이천십삼 년은 정말 우리 정화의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Saint John of the Cross, 십자가의 성 요한은 뭐라고 부르냐면 어두운 밤이라고 하는 것이죠. 어두운 밤이란 건 저녁이 돼가지고 깜깜한 그런 밤이 아니라 어두운 밤이란 정화의 밤이라는 것이죠. 그 어두운 밤을 거쳐야만이 우리가 성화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정말 십자가의 성 요한의 영성을 실천해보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해 동안 정말 십자가의 성 요한이 말했던 그 어두운 밤, 정화의 시간을 우리 갖도록 함께 노력합시다. 그리고 오늘 귀하신 분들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 예, 제가 이렇게 설명, 에, 에, 호명해 드리겠습니다. 호명해 드리면, 예, 신부님들 그냥 쓰시면 우리 박수로, 어, 짧은 박수로 환영해 드리십시다. 보롱성당의 남해근 신부님 함께 함께하고 계십니다. 또 이왕규 신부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성당의 김두진 신부님 우리 함께해 계시고, 이북사이드의 김병수 루카 신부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뉴턴의 어, 비전 갈 때마다 보시는 김성찬 마티오 신부님 함께하고 계시고, 평화 신부의 김영춘 베드로 신부님 사랑하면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 브루클린 성당의 남이봉 신부님 오늘 안 계시는데, 예.
그 다음에 성 미카엘 성당의 조민현 요셉 신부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스태튼 아일랜드의 성현상 스테파노 신부님 함께하고 계시고요. 마돈나 성당 이경 바오로 신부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 수녀님 함께하고 계시는데 어, 성 프란치스코 수녀회 김정숙 어, 엠마 수녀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이 메이플우드 성당의 조후연 신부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행복한 밤 되세요. 고맙습니다.
김현성 아브라함 형님께 공로상 수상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김현성 아브라함, 귀하는 사무국 임원으로 봉사하면서 본 사무국의 협동과 발전에 이상, 순종, 사랑의 정신으로 헌신하였기에 모든 꾸르실리스타의 마음을 담아 이 패 담아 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삼일 미동북부 꾸르실료 사무국 주관 어, 동문수 지도 백운택 신부.
중에 사무국 전달이 있겠습니다. 십이 대 권문수 프란치스코 주관님께서 십삼 대 이재만 미카엘 주관님께 사무국기 전달이 있겠습니다. 십이 대 권문수 프란치스코 주관님께 공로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권문수 프란치스코 귀하는 이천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무국 주관으로 봉사하면서 본 사무국의 협동과 발전에 이상, 순종, 사랑의 정신으로 헌신하였기에 모든 꾸리스타의 마음을 입회에 담아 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삼일 미 동북부 꾸르실료 사무국 이재만 미카엘 지도신부 백운태 어거스틴.
감사합니다. 새해 하느님의 크신 은총과 축복이 우리 실리스타 여러분의 가정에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겸손과 사랑을 베풀고 보상받지 않는 참다운 봉사자로 살아보려고 노력했습니다마는 사랑하면서도 사랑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 방황하는 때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나의 버팀목인 주님께 의지하면서 바보처럼 미안한 마음 가득 안고 사랑한다는 인사말로 제 마음 여러분께 돌려드리며 앞으로, 앞으로 나 자신을 찾아서 이상 순종 사랑의 정신으로 주님의 사랑 실천하는 행복한 꾸르실리스타로서 살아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의 도움과 협조로 더더욱 지도신부님의 도우심으로 아름다운 꾸르실리스타 여러분과 함께 주님께 봉사할 수 있었음에 더욱 감사드립니다. 감사했습니다. 에콜로레스!
미카엘 주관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전임 주관님이 아, 이 년 동안 너무 잘하셨는데 저는 잘할 줄 모르겠습니다. 아, 어쨌든 오늘 이 자리에 오시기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특히 멀리 뉴저지 교회 여러분께서 추운데도 바쁘신데도 이 자리를 메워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것은 다시 한번 우리들의 자리를 되돌아보고 내일을 향해 우리의 발걸음을 함께 다짐하고자 이 자리에 함께 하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꾸르실리스타들은 우리 자신의 모든 것을 주님께 온전히 내어 맡겨드리고자 노력하는 사람들입니다. 한 걸음 더 성장하기 위해선 내 자신을 내놓아야만 주님께서 우리를 도구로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오신 여러분과 저는 그리스도의 롤모델인 이상순종 사랑을 실천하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고자 하는 형제 자매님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자신들이 먼저 깨어 노력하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안도현 신부님이 쓰신 연탄 한 장이라는 시를
한번 떠올려 봅시다. 연탄은 서서히 달아올라 그 스스로를 불태워가듯이 우리들도 이제 신앙의 열기를 주님의 성령 안에서 뜨겁게 불태우기 위해 그 사랑 실천의 길잡이가 됩시다. 올 한 해에는 우리 서로가 우리의 주위를 따뜻하게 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어 내 주위를 따뜻하게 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도와주시고 협조해 주시기를 거듭 부탁드리며 취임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